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사중국어학원 신촌캠퍼스 에이치 사급의 전임 강사 윤숙연입니다. 또한 저는 세간의 화제를 낳고 있는 한권으로 합격하기에 저자이기도 한데요. 많은 분들이 지금 중국어를 공부하면서 HSK를 도전하고 싶으신 마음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렇지만 도전하고 싶지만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내가 시작할 수 있을까? 또는 내 중국어 실력이 이렇게 짧은데 과연 HSK를 시작할 수 있을지 걱정스러운 마음이 많이 있으, 있으실 텐데요. 그런 걱정을 단숨에 날려줄 사람이 바로 저 윤숙연이라고 제가 말하고 싶습니다. 저는 다년간의 경험과 축적된 노하우, 그리고 제가 직접 집필한 어, 베스트셀러 교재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가장 확실하고 가장 쉽고 또한 무엇보다도 최단기 단기에 에이치 사급을 합격할 수 있는 그런 지름길을 안내할 수 있는 그런 강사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주저하지 말고 바로 시사중국어학원 신촌 캠퍼스에 바로 윤숙연 저를 찾아오시면 저와 함께 즐겁고 재미있는 HSK 공부를 할 수 있으실 거예요. 늦지 않게 빨리 오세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